세 번, 두, 두 번째 코너 산다는 거는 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가 소위 언택트, 보통 비대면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언택트 시대는 이런 새로운 환경에 처해져 있습니다. 아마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온라인 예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짜 선지자들에게는 교인을 잃게 되고 헌금을 놓치게 되는 사탄의 명령심으로 보이겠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는 데는 비접촉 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뿐만 아니라 교육기관도 그 수업도 당장 내일서부터는 비대면으로 하게 된다고 합니다. 뿐만 거기뿐만이 아닙니다. 문화 전반, 즉 이제 랜선을 통해서 공연도 또 방송, 전시, 또 음악회 뿐만 아니라 뭐 정치, 경제 이런 여러 가지 회의도 다 비대면 연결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아, 그나마 저희가 아이티로 강국이기 때문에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그중 하나 더 감사한 것은 지난달 말에 그 홍수가 났을 때 그 부산에서 이 허벅지까지 빠지는 그 길을 뚫고 어, 음식을 배달하는 장면이 화제가 된 게 있습니다. 그 약속한 장소에 음식을 그 배달하기 위해서 아, 몸을 아끼지 않은 그 배달하는 분들. 그래서 오늘 좋은 친구 두 번째 코너 산다는 건 코너에서는 언택트 시대에 또 흔히 말하는 사 차 산업시대에 떠오르는 이 공유경제라고 그러죠. 그 공유경제에 가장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는 배달노동자 이야기를 어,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진부터 보시죠. 어, 기사 제목은 그 배달노동자 덕분에 또 부제로는 그 재난 뚫고 사람 사회 연결하는 이들, 비대면 시대를 지탱하는 그림자 노동, 이렇게 달았네요. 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어, 뭐 저도 이 배달 뭐 옛날엔 잘 상장, 상상 못했는데 저희 집에도 꽤, 꽤 자주 문 앞에 그 박스가 있습니다. 아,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설명 그대로 배달 노동자는 코로나 시대 필수 불가결한 중요한 직업이 되었습니다. 방역당국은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모의도 회의도 개인, 개인사도 좀 연기하고 참고 가능하면 집에 좀 머물러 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격리가 중요한 때에 만약 배달 노동자가 없었더라면 과연 우리 생활은 어떻게 됐을까? 통계를 보니까요, 지난 삼 년 사이에 외식 배달 시장은 세 배가 증가해서 어, 구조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어디 뭐 음식뿐이겠습니까? 필요한 모든 일상 생활용품을 배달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또 실제로 언제 어디서나 무엇이나 이 배달이 가능한 것은 분명 배달 노동자가 우리 곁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 보통 배달 노동자를 라이더라고 부릅니다. 어, 이들이 배달 가면 배달 박스만 보이고 배달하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하고 고통을 토로합니다. 이 배달 노동자로 지금 일하고 계신 분이 십삼만 명이 넘었답니다. 그런데도 하루 열네 시간 이상 과로에 쫓기는 사람들, 그 피로도가 대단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지난 십사일, 팔월 십사일 날은 배달이 없는 날로 지정해서 십사, 십오, 십육, 십칠까지 어, 쉬기로 어, 했다 하는 그런 보도도 들으셨을 것이고요. 뭐 잘 쉬셨길 바랍니다. 재난재해의 시대, 흔히 비대면이 권장되는 시대에 우리 생활을 도와주고 있는 배달 노동자들의 오늘, 과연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어, 이 또한 그 위험한 직업입니다. 항상 그 어려움에 그 위험성에 도, 노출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어쩌면 여러분들이 한번 그분들의 삶을 한 살펴보는 것도 그 꽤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이, 삼, 이 사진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음, 배달 노동자의 주 수입은 그 배달할 때마다 그 받을 수 있는 수수료입니다. 그래서 이 수수료는 배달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자연히 높아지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배달 횟수를 많이 하려면 속도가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그 속도가 중요하니까 이들은 늘 사고에 노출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들이 흔하게 당하는 사고, 배달 필요한 음, 오토바이, 소위 모토바이시클인데 워낙은 우리 그냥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일본 사람들처럼 오토바이 이렇게 됐네요. 그 오토바이 유지비조차도 그 개인이 책임져야 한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물론 뭐 대형 플랫폼 업체가 있습니다. 배달 대행 업체, 유명한 몇, 몇 회사 있죠. 그런데 소속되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들의 신분은 대부분 다 개인 사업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업체가 출퇴근 시간을 관리하고 업무 지시를 받을 때는 회사 소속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런 사고를 책임져야 할 상황이 안 돼서 그 회사들은 자연스럽게 개인 사업자로, 다시 말하면 그 일 인 회사 사장님이 되게 만들어 놨어요. 이제 통, 통칭 이제 이것을 특수고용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업체와 공동으로 산재보험에 들 수는 있는데 대체로 업체가 이 보험료 부담이 너무 높으니까 기피하게 되고, 또 그렇다고 해서 이 그 개인이 보험을 들려고 하면 그 보험료가 만만치 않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보험 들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통계를 보니까 지난번에 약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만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들은 바가 있습니다. 해서 이제 이 사람들도 십삼만 명쯤 되고 큰 이 소위 사회 흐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이어서 이 사람들한테 사회 안전망 확보를 만들어주는 것도 우리에겐 중요한 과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사진 한 장 보시겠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 라이더 유니언이라고 그래서 아직, 아직 노동조합까지는 안 됐습니다만 그 유니언이라고 그렇게 조합처럼, 어, 모여서 시위를 하는 사진입니다. 아, 다른 여타 노동자 같이 법률적으로 보호를 받아야 하는데 뭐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의 생활을 돕고 있다고 해서가 아니라 결국 그들도 한 날이 건너면 우리와 연결되어 있는 친구이며 가족이 분명합니다. 해서, 어, 우선 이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폭우와 폭염 이런 어려움을 뚫고 배달하는 이들에게 따뜻한 인사를 전하는 것. 물론, 물론 대부분 다 비대면입니다. 그래도 가능한 대로 어떤 방법인지 간에 그들을 좀 고맙다는 뜻을 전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뭐 아시지만 우린 누구에게도 좋은 친구 아닙니까? 그들 또한 우리하고도 연결되어 있고요. 또 이들의 노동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풍성하게 하지도 않습니까? 어, 어느 방송 캠페인을 제가 대신하는 것으로 이 코너를 마치려고 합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제가 주문한 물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의 안전입니다.